조심해서 움직여라. 여길 이렇게 만든 게 뭔지 알 수 없으니까. 자세히 말해보라고. 자, 남자답게.
또 테란 도둑놈인가? 감히 이 행성의 비밀을 넘보다니. 복수, 죄값을 치르게 해주마.
정지!
말해보라고.
이대로 전진하다간 프로토스 포에 맞아서 벌집이 되겠어.
자, 자세히 말해보라고. 나쁘지 않은데.
스완, 공성전차 보내준다고 하셨죠?
작전은 뭐지?
어디 있어요?
말씀해 보십시오.
진정하라고 잘난 친구. 우리는 가고 있는 중이야. 광자포 정도는 안전한 거리에서 날려보낼 수 있지.
몸이 근질근질합니다.
자세히 말해보라고. 나만 믿어. 무슨 일인가 말해보라고. 특공대 어디 드러나 작전은 뭐지? 자, 남자답게 어디 드러나 볼까? 말해보라고. 작전은 뭐지?
신형이긴 하지만 조작법은 구형이랑 똑같아. 공성 모드로 바꾸면 사거리가 증가하고 화력도 세지지. 공성 모드에서는 이동할 수 없으니 위치를 옮기려거든 다시 전차 모드로 바꾸는 거야. 알겠나?
뭐라고? 어디 드러나 볼까?
공성전차를 언덕에 배치하자. 그럼 프로토스 추적자는 가까이 오기도 전에 녹아버릴 거야.
계속하세요. 뭔 일 있어요? 여기 뭐 있는데요? 가자. 예, 예.
자세히 말해보라. 벙커와 공성전차로 레이저 천공기를 지켜야 한다. 그러지 않으면 유물을 손에 넣을 수 없어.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갑니다. 뭐라고요? 준비 끝났습니다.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대장님, 메비우스 원정대가 남겨둔 감지망에 접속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지도에 정보를 전송할 테니 탈다림 녀석들이 뭘 하고 있는지 살펴보십시오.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전진 잘 못 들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특공대 나가신다. 나쁘지 않은데.
준비 끝났습니다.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말씀해 보십시오. 준비 끝났습니다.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뭐? 말씀하십시오. 준비 끝났습니다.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남자답게. 나만 믿어. 특공대 나가신다. 나쁘지 않은데.
잘 못 들었습니다.
어디 드러나 볼까? 말해보라고. 밀어붙여.
에이, 뭔 일 있어? 후방 무슨 일? 에이,
자세히 말해보라고. 혼내주마. 나만 믿어.
준비 끝났습니다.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네? 몸이 근질근질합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무슨 일인가?
에이, 깜짝이야. 가자. 예, 예. 여긴 못 지켰는데요. 뭔 일 있어요? 마음대로 하세요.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완성.
연료
부속 건물 완성.
남자답게.
준비 끝났습니다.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나쁘지 않은.
잘 못 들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특공대 나가신다.
준비 끝났습니다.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자, 남자답게.
준비 끝났습니다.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잘 못 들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필수. 준비 끝났습니다. 연료 채웠습니다.
나만 믿어. 나쁘지 않은.
준비 끝났습니다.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남자답게. 특공대 나가신.
준비 끝났습니다.
신의 소유물을 더럽히려들 우리 시험자들이 그런 꼴을 보고만 있을 것 같으냐?
연료 채웠습니다.
대장님, 저들은 프로토스 집정관입니다. 놈들이 가까이 오면 당해내기 어려울 겁니다. 레이저 천공기를 직접 조종하게 해드리겠습니다. 프로토스를 상대로 사용해보시죠.
좋아, 잘 들었지? 레이저 방향을 돌려. 그걸로 탈다림을 몰아낼 수 있을 거야.
준비 끝났습니다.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준비. 장난 아닙니다. 장난 아닙니다. 연료 채웠습니다. 장난 아닙니다.
자, 무리 없이 해보자. 어디 드러나볼까? 나만 믿어.
준비 끝났습니다. 준비 완료. 장난 아닙니다. 장난 아닙니다.
후방 지원.
무슨 일인가?
준비 끝났습니다.
레이저 천공기가 외벽을 파괴했습니다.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장난 아닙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연료 채웠습니다. 장난 아닙니다.
특공대 나가신다.
준비 끝났습니다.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나만 믿어. 자, 남자답게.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나쁘지 않은데.
준비 끝났습니다. 연료 채웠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네.
연료 채웠습니다.
경고, 적 공중 유닛이 접근 중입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진짜 공중 유닛은 별것 없어. 수송기일 뿐이야.
연료 채웠습니다.
레이저로 빨리 쓸어버리자.
준비 완료.
자세히 말해보라.
장난 아닙니다. 장난 아닙니다.
나만 믿어. 작전은 뭐지? 나쁘지 않은데. 자, 남자답게.
말씀하십시오. 말씀해 보십시오.
무슨 일인가? 나쁘지 않은데. 나만 믿어. 말해. 자세히 말해보라. 나만 믿어. 어디 드러나보라. 특공대.
업그레이드 완료.
자, 후회 없이 해보자. 자세히 말해보라. 작전은 뭐지?
대장님, 근처에서 프로토스 고대 물품이 몇 개 감지되고 있습니다. 지도에 위치를 표시하겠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여유가 있다면 레이저로 성소를 파괴하고 그걸 손에 넣을 수 있을 거야. 스탠먼이 좋아하겠는데. 어디 드러나 볼까? 무슨 일인가? 작전은 뭐지?
지원 바란다. 통신 개시.
준비 끝났습니다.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나만
지원 바란다.
자, 남자답게. 자세히 말해보라.
지원 바란다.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업그레이드.
준비 끝났습니다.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따끔한 맛을 보여주지. 아빠도.
준비 끝났습니다.
자, 후회 없이 해보자.
연료
레이저 천공기가 단열벽을 뚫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꼭 나가시다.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업그레이드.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작전은 뭐지?
준비 끝났습니다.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연료 채웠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준비 완료.
자, 남자답게.
준비 끝났습니다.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준비 끝났습니다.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장난 아닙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자, 후회 없이 해보자.
자세히 말해보라고.
장난 아닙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자, 남자답게. 나만 믿어. 나쁘지 않은데. 특공대 나가신다. 나만 것이다.
부속 건물 완성.
준비 끝났습니다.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부속 건물.
대장님, 공중 유닛이 더 오고 있습니다.
머리 위에서 적이 떨어지기 전에 빨리 없애야 해. 나만 믿어.
장난 아닙니다.
나쁘지 않은데.
준비 끝났습니다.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장난 아닙니다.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나만 믿어. 나쁘지 않은데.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나쁘지 않은데. 특공대 나가신다. 나만 믿어. 자, 남자답게.
준비 끝났습니다.
예, 알았다고요.
자, 후회 없이 해보자. 작전은 뭐지? 나쁘지.
연료 채웠습니다.
이거 좋지 않아.
준비 끝났습니다.
단열벽을 파괴했습니다. 레이저 천공기가 내벽을 뚫고 있습니다.
저들이 신의 유산을 더럽히려 한다. 해치워라.
준비 끝났습니다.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특공대 나가신다.
준비 끝났습니다. 연료 채웠습니다.
자, 후회 없이 해보자.
준비 끝났습니다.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연료 채웠습니다. 장난 아닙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나쁘지 않은데. 특공대 나가신다.
준비 끝났습니다. 장난 아닙니다.
이런 똥치게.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특공대 나가시다. 나왔습니다. 자, 후회 없이 해보자. 말해보라고. 어디 드러나보자.
뭐라고요?
무슨 일인가? 작전은 뭐지? 자세히 말해보라. 이거 좋지 않아. 자, 남자답게.
준비 끝났습니다.
남습니다. 작전은 뭐지?
이걸
말해보라고.
다른 공중 유닛 한 부대가 그쪽을 향하고 있습니다.
목이란 걸 모르는 놈들이군. 집중적으로 공격해! 나가시다. 나쁘지 않은데. 자, 남자답게. 특공대 납시다. 자, 남자답게. 나쁘지 않은데. 나만 믿어. 나쁘지 않은데.
이거 좋지 않아. 특공 나가. 자, 후회 없이 해보자. 나만 믿어. 나쁘지 않은데. 밀어붙여. 특공대 나가시다. 자, 남자답게. 자, 후회 없이 해보자. 특공대 나가시다. 나만 남자답게.
업그레이드.
자세히 말해보자. 나만 믿어.
내벽이 곧 파괴됩니다. 구조물에 곧 접근할 수 있습니다.
이 부정한 자들을 막는 것이 우리의 신성한 의무이오. 모두 불태워버려라.
자세히 말해보자. 작전은 남자답게. 특공대 남자답게.